여러분 안녕. <laughs> 좀 특이한 걸 좋아해요. 특이한 거.
특이한 거.
똥방구 뭐 이런 거.
아,
SBS에서 뭐 고마워해야 되겠죠.
네.
사랑한다 사랑해. 맘 편한 밤에 제가 맘밤지기라고.
음.
예, 많이들 놀러 오십시오.
네, 올드브로스 야구단의 개그맨 그리고 가수 우리 컬투의 김태균 씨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김태균입니다.
컬투 하면은 컬투쇼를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예, 이제 15년차로 넘어갔어요.
15년 차 SBS에서 공무원이라고.
그렇게 요즘 많이 부르더라고요. 15년차 공무원이라고 봐도 되죠. 뭐 SBS에서 뭐 고마워해야 되겠죠.
네. <laughs> 라디오만의 매력이 있을 것 같아요.
청취자들과 만나는 어떤 약속 같은 거예요.
음,
그런 매일매일들이 모여서 그 15년이 만들어진 거라 되게 소중하죠, 사실은. 친구들 만나러 가는 길? 요즘에 좀 그 코로나19 때문에 우리 방청객들 못 봐서 조금 아쉽긴 한데 그립습니다, 우리 방청객들.
음, 어, 또 이게 생방송인 만큼 실수 에피소드도 있었을 것 같아요.
예. 아, 실수는 없어요. 완벽해요.
<laughs> 자부심이 대단하십니다.
네. 아니, 실수 자체가, 그거 자체가 이제 재미 위주로 가기 때문에 그것도 또한 방송의 일환인 것 같아요, 실수도.
아, 음,
중간에 한번 하다가 뭐 생방송 하다가 트림한 적도 있고.
또 제가 문자를 정말 많이 보냈거든요.
아, 읽혔어요?
한 번도 안 읽혔어요.
아, 재미가 없었나 보다.
아, 이게 뭐 팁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글쎄요. 그냥 뭐 진심을 다해서 보내시면 되는 건데 작가들이나 PD가 뽑는 거거든요.
그쵸.
좀 특이한 걸 좋아해요. 특이한 거.
특이한 거. 항상 특이하게 보내긴 했는데.
그리고 똥방구 뭐 이런 거.
아, 또 그런 식으로. <laughs> 특별히 호흡이 잘 맞았던 게스트분이 계실까요?
<laughs> 개그맨들 후배들은 다 잘 맞는 것 같아요. 우리 뭐 황재성 씨도 그렇고 뭐 문세윤 씨도 그렇고 변기수 씨 다 잘 맞아요. 미주 씨는 지금 같은 시간에 지금 DJ로 가셨어요.
같은 시간대 방송으로 가셨으면 라이벌인가요?
뭐 일종의 지가 그렇게 생각하면 그렇겠죠.
아, <laughs>
예. <laughs>
소통으로 이제 중심이 되는 프로그램을 많이 하셨어요.
그렇죠. 저희 컬투란 팀이 공연을 통해서 많이 알려진 팀이기 때문에 공연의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소통이거든요. 이 비대면 상황이 좀 빨리 좀 끝났으면 좋겠다라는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다양한 SNS 활동도 하시잖아요.
너튜브도 뭐 하기는 사부작사부작 하는데 이제 제대로 곧 시작할 거거든요.
아,
뭐 홍보를 간단하게 잠깐 하자면 엄마들을 위로하는 응원하는 방송이에요.
음,
이 제목이 맘 편한 밤이라고 밤 10시에 생방송 스트리밍으로 하는 거거든요.
아, 밤 10시에. 아,
전국에 지금 보시는 혹시 맘들이 계시면 그날 들어오셔서 저한테 많이 위로도 받으시고 응원도 받으시고 제가 선물도 많이 쏴드리니까 맘 편한 밤에 제가 맘밤지기라고 예, 많이들 놀러 오십시오.
음. 또 이제 유튜브를 위해서 이렇게 스튜디오도 직접 꾸미셨다고 해요.
예, 예쁘죠?
정말 예뻐요.
예.
색감도 너무 좋고.
예, 예. 방송 끝나면 여기 와서 뭐 이런 거 저런 것도 구상도 하고 책도 읽고 음악도 듣고.
노래하는 콘텐츠도 있더라고요. 역시 가수답게.
예. 아, 노래를 예, 좋아했어 갖고 그냥 가끔 시간 날 때마다 노래하고 올려놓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laughs> 제가 개인적으로 사랑한다 사랑해를 좋아하는데 <laughs> 짧게 <laughs> 가능할까요?
아, 그렇군요. 그 노래 좋아하시는군요. 사랑한다 사랑해 가슴 벅찬 그 이름 흐르고 불러도 모자란 사랑아 뭐 이런.
인스타에서도 또 재밌는 퀴즈를 많이 내세요.
네, 가끔 한 번씩 내요. 이제 요즘에 더 비대면 상황이도 하고 이제 심심하신 분들이 많아서 제가 이제 음식 퀴즈를 내거든요. 게릴라로 떼갖고 과연 이게 무슨 음식일까? 그거 맞히시는 재미에 푹푹 빠져 계시더라고요. 선물도 드리고 하니까 제가 보셨어요?
아, 봤어요. 핫도그 주시더라고요.
네, 핫도그 줍니다. 명랑 핫도그. 제가 모델이잖아요.
야구를 좋아하시고 또 하게 된 계기가 궁금해요.
야구는 뭐 어렸을 때부터 너무 좋아했었기 때문에 우리나라 프로야구 있기 전부터 고교야구 뭐 이런 거 너무 좋아했어서.
음. 또 올드브로스 단장님이시잖아요. 또 그 팀 내에 맡고 계신 포지션이 궁금한데요.
저는 오랫동안 일루수를 했어요. 퍼스트를.
또 일루 서면 다리가 잘 찢어지시나 봐요.
전문 용어를 또 쓰시네요. 잘 잡습니다. 잘 잡아요. 예, 예.
아,
저는 좀 이렇게 막 장타는 막 잘은 못 쳐도 그냥 호타 준족이라고 좀 잘 치고 잘 달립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팬분들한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이런 안 좋은 바이러스가 창궐하고 있는 상황에서 파이팅 하시고 여러분들 잘 이겨내시고, 그리고 컬투쇼 좀 들으시고 제 인스타 팔로우 하시고, 우리 맘들은 7월 1일부터 맘 편한 밤에 제 김태균 TV 들어오시면 제가 생방송으로 또 라이브 하니까 유료도 많이 봐주시고, 개그맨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을 재밌게 해드리는 게 진짜 요즘 들어 더 큰 감사합니다. 이 직업을 갖고 있는 것 자체가. 그래서 사명감을 느끼고 재밌게 해드리려고 노력할 테니까 많이들 따라오세요, 여러분들. 파이팅!
오늘 유쾌한 인터뷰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또 이제 컬투쇼 하러 가셔야 되나요?
네, 이제 가야죠. 이제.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